보통 그니까 딱 하고 난 다음에 돌아와서 돌아와서 바로 회사로 가. 가가지고 연차 딱 쓰고 그리고 쉬어. 근데 요번에 내가 복귀하는데 시간이 많이 늦었단 말이라. 구미 도착하니까 다섯 시 다 돼가는 거야. 그렇게 해갖고 같이 왔던 아도 그냥 집에 가고 나도 그냥 왔거든.
내일 아침에 갑자기 출근하지 마라 출장 간 사람들 그랬으면은 씨발 우차 바로 나한테 전화해.
그러진 않을 거라. 그러진 않아.
우철이 내일 가자, 가서 그냥 집에 가 이럴 수도 있어.
어. 어, 너 왜 나왔어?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근데 왜 나왔어? 까지, 까지만 나올 수도 있어.
어 그래 그, 왜 나왔어?
어,
까지만 되고 바로 그거 될 수.
나온 김에 일해라.
어, 나온 김에 이래라. 왜 나왔기는, 씨발.
그게 제일 족같아.
내가, <laughs> 내가 임마, 어, 그것도 낸 것도 아닌데, 연차 낸 것도 아닌데, 씨발, 나왔지. 근데 어차피 우리 팀이 지금 사장 눈치를 존나게 봐야 하기 때문에 일을 해야 될 수밖에 없을 거야. 사장이 우리 팀만 존나 싫어하는 것 같아요. 안 돼, 미친!
아 살았다. 호절에 립 먹는다.
으, 어, 안 돼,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아이 살았네. <laughs> 어 아직 일 렙 르낙이라.
와, 돌았다!
뭐야.
왔어. 셔츠 입을라다 말았는데.
우리 타냐 뭐하냐 저기서.
빅 어그로맨. <laughs>
뭐지?
아 오랜만에 해서 킬을 각을 모르겠다. 아씨.
거기서 한번 싸우려고?
싸워? 니네들? 싸우면 안 될 텐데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짧다.
다 죽었지? 어? 둘 죽었네? 그렇게 해서.
오, 괜찮은데?
어 씨발!
안 괜찮은데?
어 트로퍼 개 같은! <laughs>
아, 짧다 씨발. 오이.
아 방금 괜찮았는데 트로퍼 때문에 죽었네. 아
언덕에 캐럴 있어.
캐럴은 잡아야 되는데? 어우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와.
그거, 야, 병민이, 그, 우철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 지금. 혼자 들어가면 진짜 안 오.
오야.
어, 이 새끼 어떻게 알았지?
재료 근데 많이 도와줘야 돼 지금. 안 도와주면 힘 힘든데.
그러니까, 니가 같이 들어가야 돼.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혼자 들어가. 와, 아무것도 못하네. 캐럴한테 바로 들켜가지고. 나 이러면, 빠, 빠져야 된다. 그만 싸워. 야, 야, 그만 싸워야 돼. 그만 싸워야 돼. 지금 우리 이득 볼 거 다 봤어.
이거 잡아줘.
아, 어디로 줘?
개핀데.
잡아, 잡아.
야, 얘 방어력 킷 왜 이래? <laughs>
왜?
얘 방어 킷 왜 이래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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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기본 방어 강화요.
저거? <laughs>
오, 기본 방어 강화요. 강력해진다.
자체 너프다. <laughs> 레이더 좀, 재경이.
없어.
없어?
거기는 더 가지 않는 게 좋다.
어, 좀 잠.
저기는 히, 저기는 해로운 장소다.
<laughs>
<laughs> 해로운 장소다.
나 아직 티 찍을 때까지 싸우면 안 되는데.
오, 뭐야. 아이, 링 잘못 찍었다 씨발.
야, 근데 아직 희소식이 있다면 타라가 아직 레벨 십구다. 아, 캐럴 때문에 아까 내가 힘을 못 써가지고. 캐럴 장판이나 뭐 이런 거 주변에 깔면 내가 들어가기가 힘들거든. 야, 뭐 있다, 뭐 있다. 아, 저 새끼. <laughs> 나 티 찍었어.
올라와. 아!
아! 캐럴만 어떻게 해줘. 아, 토마스도 있네, 그러고 보니까. 아, 씨발, 얼음 둘, 둘이나 있네.
poking은 저기나 우리나 뭐 거진 비슷비슷한데.
아, 초시. <laughs> 왜, 제 길이었구나. <laughs>
야, 제키엘 누웠다.
유나.
아, 그래, 내가, 내가 할게. 아! 짝이야. 개피. 나이스.
다무! 야, 저거다. 물었다.
잡았어.
오, 잡았네.
건물 밀어.
건물 밀어.
트루퍼보다 건물이 낫다. 빨리 밀어야 된다. 저거, 쟤네들 건물 끼고 있으면 하도 힘들어가지고. 아, 토마스 건물 안에 있다. 나 trooper 들고 갈게.
오케이.
개필 거라 저거.
개피야, 이거.
야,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제, 재료는 자리 바꿔.
컷.
재료는 좀 커야 디. 탱커인데 좀 커야 디. 거기, 야, 여기 라인 먹어.
재료 스페이스.
다무 있어.
다 있다고? 야, 다 있단다.
다무, 다무.
다무
다무, 다무.
다무?
다무.
다무 물어.
아니, 뒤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소리를 못 들었어, 제대로.
같이 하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중앙에는 토마스.
온 것 같은데?
중앙에 토마스랑 그거 있네. 엘리 있네.
도핑할 거 사백 원 남겨놔야 돼.
엘리란다. 어. 얼음, 얼음 하나 더 있네.
야, 여기 있다. 두 시에 캐럴 있다.
두시라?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슬라이딩 타고 갔어.
다시 있어 중앙에 캐.
아우, 야, 여기 다 있다. 이거, 이거 못 가겠다. 이 씨발. 들어갈라 했는데. 개무모했다, 방금.
타냐야, 그만 가.
좋았어.
그냥 타라 물면은 내가 거기다 그냥 공 박아버릴게.
그러셈.
대박, 대박 공보다 그게 낫겠다.
이, 이. 다무다.
무다, 무다.
중앙이다. 중앙에 다무다. 무다, 무다.
도망갔다.
Trooper 나올 때 되는데.
아직 삼십 초 남았어. 엄마?
어, 타냐가 너무 앞포지션이다.
근데 괜찮아. 제가 그거 갖고 있어.
여기서 립 없어졌다.
뭐지? 제 킬이 왜 이리 빨리 따- 많이 딸지?
이 캐리.
아니야. 극방 갔어.
통한데 왜 이리 많이 딸지?
좋은 거지.
곡선 아니야?
얘 캐럴. 도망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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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Trooper 잡자.
그냥 가자, 갈게.
쟤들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캐럴 다시 왔다.
아무것도 못한다, 야.
이거 방 녹일걸, 근데.
Trooper 잡자. 내 밀게.
캐럴 갔다.
타라 소리 난다.
아, 씨발, 또 맞았어.
제킬 도망갔고.
컷.
아, 도망갔다.
오! 미친 거 아니야, 저 새끼? <laughs> 죽었다, 저거는.
봐줄 수 있어. 그렇지. 야, 잘 됐다. 아닌가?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죽었다, 이거. 쟤네들 안 죽었어.
와, 저거 안 죽어.
죽어, 이거. 죽어, 이거.
아,
나와, 나와, 나와. 아.
음.
쟤네들 건물 끼고 있어가지고.
버프 먹고 살아갔다.
게다가 아직 공버프가 약한 이 단계라 가지고 딜이 많이 안 들어가네. 손해봤다잉?
개손해요.
캐럴을 빼내야 돼, 캐럴을. 타라보다. 타라는 뭐, 씨, 어떻게 되겠는데. 진짜 캐럴이 더 위험하다. 그려.
네가 성캐리를 찍는 게 더 낫지 않나?
키릴로 죽을, 죽을라나?
아니, 키를 찍고 먼저 네가 들어.
누워, 누워, 누워 있으면은, 근데 캐럴이 깔, 깔아놓으면은 상관이 없어.
내가 들,
성키를 하든 어떻게 하든. 그 한 방으로 안 죽으면은 상관이 없어. 똑같아요.
근데 키릴로 안 죽어, 쟤, 근데. 쟤 노티라도 키릴 안 죽고, 키릴 자체가 데미지 그렇게, 저, 어, 저기 있다, 저기.
아,
아!
아,
여기 있다. 아, 근데
나 죽었어.
아하. 아하, 또 들켰다. 컷.
나이스.
아하, 이런 대장을.
괜찮아. 딜 없어, 딜 없어.
우와. 그냥 이거 깔아야겠다. 아, 씨발. <laughs>
타라.
타라 어디 있어?
나 스킬 없다.
초! 걔는 생- 생명이 없어 임마들아. <laughs>
<laughs> 어, 근데 재료는 피가 없어가지고 아이작이 봐야겠다.
나 이게 다다. 나 이게 다다.
아하, 개 같은 새끼.
빠져.
나올게. 우리 지금 우리 피로는 trooper 잡기 힘들 것 같은데.
그냥 쭉 빠져. 나는 괜찮은데 아 시간 끌기밖에 안 돼요 나는.
그러니까 아, 하지 말자. 그냥 다음에 끊고 다음 한타 때 하자.
피 한 반피 이상이면 괜찮은데.
캐럴 신경 쓰여 지금. 아씨. 아까도 캐럴한테 걸렸는데.
잡자.
지금 데미지 나올라나?
지금 잡아야 돼.
끌게 끌게 일로 끌게. 아, 삼분의 일 피.
그 압박만 압박만. 어허.
잡았어 잡았어 trooper 잡았어. 내가. 아, 좋았다. 나이스 힐블레이드. 나 혼자 자화자찬 하간다.
안에 그거 있다. 살아있다. 나 에, 들어간다. 들어간다. 없어. 씨발. 잠깐만. 쭉 빠져있어.
<laughs> 어이씨, 어이씨, 큰일 났다.
<laughs>
나 들어갈 뻔했네.
일어나, 일어나.
야, 너무 깊다잉.
어.
게다가 쟤네들 깔고 있어가지고. 어, 되게 위험하다. 뒤로 빠, 골목 뒤로.
못 뺀다 이거. 어 뭐야. 재경이 미안.
<laughs> 우와.
<laughs> 재경이 미안.
한놈의 새끼 저거. <laughs> 재경이 지금 부들부들하고 있다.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부들부들.
익숙하니까 괜찮아. 익숙하니까 괜찮아.
기억할게. <laughs> 아, 저 또 죽네 저거. 쟤.
저격이 근데 어디 맞았길래 제 킬이 안 맞았지? 아, 존나 좋.
야, 저기 뭐 있다. 두 시에 뭐 있다. 맞지? 두 시에 뭐 있지?
응?
음 중앙에 뭐 있어.
봤어, 근데.
와 깜짝이야 슈발.
아이작
아사! 뛰었다.
으아. 거기 못 버티지.
저기 못 버틸 것 같아. 내가 뭐 어떻게 할 방법도 저기.
제킬 존나 잘함.
제킬 개잘하 저거.
나, 나 존나 못함. 아, 좆됐다, 씨발.
<laughs> 갇혔다.
옷을 거지같이 입어서 그렇지, 잘해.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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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야, 딜러 두 개 다 끝났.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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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오히려 가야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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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야호.
제킬 불어, 제킬 불어.
아씨.
아!
아, 이 미친 캐롤 진짜, 씨. 아. 밀어가지고 그거를 못, 아, 스킬 못 꽂았네. 아, 씨. 아, 캐롤 개새끼야, 진짜.
오! 오! 오!
개 같은 새끼 저거, 씨. 야.
들어와.
타라 이거.
좀 살아난다.
아.
저 둘은 어떻게 안 되는데, 진짜. <laughs> 타냐 빠졌어.
에이, 빠져, 씨.
아, 빠졌어.
따. 얼음 하나 아늑하구만. 데몬이다.
유나, 유나.
우와, 큰일 날 뻔했다. 우와. <laughs> 렉 걸려가지고.
이 갑자기 왜 걸렸지?
쟤 누구, 쟤 누구 나갔냐?
제이 들어와.
기사님 덱, 기사님 덱.
아니, 누가 나갔었냐? 아까?
나무.
다무? 어찌, 어쩐지 다무 좀 병신 같더라.
빡쳐가지고. 스킬 여러 번 끊기고 안 맞고 그러니까 나갔어.
제이 들어왔어, 지금.
제이 들어오면 들어와.
다무 좀 병신 같더라. 어, 저거!
어어어! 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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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궁은 없다, 참고로. 긁어, 긁어, 긁어.
안 돼! 가자, 친구들.
아, 캐럴 또 씨발!
으, 으.
나 죽을 뻔했다, 나 죽을 뻔했다. 나 피 이백이다, 피 이백이다.
개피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트로, 저거 잡았어. 트로플 한다, 저거.
잠깐만! 풋!
Holding, holding, holding.
우와.
아, 또 얼어? 어이구, 어이구.
어, 미친.
<laughs>
좋았어.
개피 토마스.
아야. 개새끼야.
왜 안 맞지 저거?
개새끼야.
그러니까.
뭐지?
어, 나 죽는다!
와, 어디로 떨구니?
따! <laughs> 죽여! 저 빨간 대가리 죽여, 저거, 씨!
통.
야, 뒤에 쟤 간다, 뒤에 쟤 간다.
야, 저기 간다, 저기 간다, 저기 간다.
감, 내가 감, 내가 감.
그...
아!
<laughs> 갔는데 두드려 맞아.
빨간 대가리 못 죽이니?
야, 야, 오히려, 야, 역관광인데? 역관광인데?
<laughs>
살았다, 살았다. 야, 앞에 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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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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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땅에 떨고 만대.
야, 데킹 살아났다. 니가 싫어하는 새끼.
아!
<laughs>
개새끼야. 주먹, 주먹, 주먹.
재경이 니 뒤에.
캐럴 나왔다, 캐럴 나왔다.
야! 재경이 위험하다! 긴급 회피가 없다! 야, 토마스가 나, <laughs> 재경이 토마스가 나. <laughs>
오메.
왜? 그러게 운동화 신으랬잖아. 자꾸 미끄러지고, 이 새끼야. <laughs>
나 쭉 빠진다.
어. 아, 좆됐다. 치킨 시켜놨다. 님들 나 치킨옴? 잘 있어.
빤스런한다, 빤스런. <laughs> 내가, 내, 내가, 야, 내가, 내가 먼저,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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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경 꺼져!
아, 내가 내가 어디 갔어,
<laughs>
어?
내가.
야, 뭐야, 나 살았어.
개피.
맞춰야지. <laughs>
야, 이 씨발, 이 새끼 존나 무서워. <laughs>
잘 싸움.
개 잘해.
잠깐만요.
야!
아, 씨발, 새끼 저거. <laughs> 개피야, 저거, 씨발.
아, 못 맞췄어.
아이, 개 같은.
좆됐다. 야, 치킨 하다 진짜다.
빠져, 빠져, 빠져. 치킨, 치킨, 치킨은 중요해. <laughs> 위너, 위너, 치킨 디너! 그만해! <laughs> 아이장님이 전장을 떠났습니다. <laughs>
야, 치킨 받아왔어. 어, 타냐 왜 죽었어?
중앙에 캐럴 있어.
야, 나 궁 없다.
오, 나 위에다.
캐럴 어디 갔어, 이 씨발.
어?
여기 있어. 도망갔어.
아, 제 킬이.
니 왜 휠업이요? <laughs> 데몬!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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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아, 어, 다행이야. 얘 목걸이 없어. 어, 목걸이 없어. 어, 엄마.
야, 이 새끼들 함부로 못 와.
좋았어. 끝내!
자, 가. 가, 어서.
끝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가지머서.
가, 어서.
가지머서. <laughs>
힘들어.
타라 새끼 저거. 아! <laughs> 아!
응액, 응액, 응액.
<laughs> 방금 믹서기에 갈린 거.
얘들아 건물 깨. 나 치킨 먹어야 돼.
<laughs>
<laughs> 치킨 먹어야 돼.
꺼냈어. <laughs> 얘들아, 나 치킨 먹어야.
아, 개 잘했다, 카이.
나도 잘했다. 아이작 칭찬해.
잘했다, 니가.
수리센터라도 가봐.